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이에요. 프로젝트 진행 상황과 관련해서 어, 아, 한 가지 음, 한국이 우리나라 우리나라죠. 우리나라가 최고 최고의 선진국이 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방법이 뭔가를 한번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어, 일단 이 얘기를 하기에 앞서 이 얘기를 하기에 앞서 두 가지를 먼저 얘기하고 싶습니다. 첫째, 저는 개인적으로 어, 어, 주피터입니다. <laughs> 주피터이고 주피터이고 개인적으로 자기 앞가림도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자기 앞가림도 잘 못함. 음, 객관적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어, 그럼에도 또 불구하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뭐라고 해야 되나, 굼벵이가 구르는 재주, 굼벵이의 재주가 있는데 어, 이 재주가 뭐냐니까 음, 어떤 세계사적 흐름, 세계사적 흐름이라든가 어, 특정 국가의 미래, 국가의 가까운 미래, 어, 멀고 멀거나 혹은 가까운 미래를 예측하는 것, 요거는 제가 정말 잘합니다. 어, 어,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과연 제가 제 영상을 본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 음, 저기 저 양반이 무슨 말을 하나 싶긴 하겠는데, 제 영상을 몇 년 전부터 봐온 사람은 아마 어, 제가 지금 하는 말에 동의를 할 거예요. 정말 미래를 잘 예측을 잘해요. 예를 들어서 어, 구체적인 예가 뭐냐 하면은 어, 몇 년 전에 어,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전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전에 어, 앞으로 러시아가 어떻게 될 것인지, 우크라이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유럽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천이십이 년 삼, 사월경에 에, 이런 얘기를 했더랬어요. 그래서 그때 모든 사람들이, 거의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러시아는 망한다, 미국이 경제 제재를 해서 루블화 가치가 폭락하고 어, 루블이 쓰레기가 되고 있고 뭐 그런 여전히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랬는데 음, 아마도 한국에서 제가 유일하게 이런 말을 했을 거예요. 아니라고. 어, 어, 앞으로 망하는 건 유럽이 되고, 유럽이 망하는 거고, 러시아는 몇 년 이내에 세계 사 위가 될 거라고, 경제 규모가. 어, 그리고 어, 고소득 일본을 넘어설 만큼 잘 사는 나라가 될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아니나 다를까 세계은행입니다. 세계은행에서 조사해서 발표한 결과에 의하니까 이미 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서 작년이죠. 고소득 국가로 분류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세계은행에서 러시아를 고소득 국가로 분류했고, 그리고 경제규모, 경제규모는 세계 사 위로 올랐었죠. 제가 이렇게 된다고 말한 한국에서 아마 유일한 사람일 겁니다. 몇 년 전에 제 영상을 봤던 사람들은 아마 제가 했던 말 기억이 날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수차로 얘기했던 것들 중에서 어, 중국이 중국이 모든 중국의 경제성장, 경제성장이 모든 갈등의 원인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렇다는 것을 또 지금 입증하고 있죠. 누가 입증하고 있느냐니까, 제가 이런 말, 우크라이나 전쟁의 원인도 사실상 중국의 경제성장의 원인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것도 한 삼 년 전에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때, 그때도 사람들이 무슨 그런 헛소리냐고, 어, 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침략 전쟁이고, 한꺼풀 벗기면은 어, 나토의 뭐 확장 동진 정책이고 뭐 그런 건지 거기에 중국이 왜 튀어나오느냐라고 했는데, 제가 했던 말이 맞다는 것을 누가 증명하느냐니까 트럼프가 증명하고 있죠. 어떻게 증명하느냐니까 러시아와 화해와 화해하고 화해하고 그리고 중국 공격에 중국 공격에 집중하자. 이게 트럼프의 지금 내세우는 얘기잖아요. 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격해야 될 주된 주적, 주된 타겟은 처음부터 중국이었단 말이잖아요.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laughs> 그러면 제가 몇 년 전에 어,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전에 어, 이미 그런 얘기했죠. 만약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발생한다면 그 원인은 중국에 있다고. 중국의 경제 성장에 있다 라는 거죠. 그죠? 중국의 경제 성장이 어, 특정 국가, 어디라고 말은 하기 곤란합니다만은 그 나라의 세계 패권을 유지하는 데 굉장한 위협이 되니까 그걸 막기 위한 방법, 음, 그것이 러시아를 치는 것이고, 러시아를 치는 방법이 어, 우크라이나를 내세운 대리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지금은 이제 우크라이나를 내세운 것이 대리전이라고 하는, 하는 말에 아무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삼 년 전에 그 얘기 할 때마다 할 때만 하더라도 어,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무슨 그런 개소리냐고 했었는데, 자, 어쨌거나 음, 저는 이런 음, 군뱅이의 재주가 있습니다. 어, 세계사적 흐름을 너무나 파악을 잘해요. 그런데 어떻게 자기 앞가림은 제대로 못하는지 이것도 참 미스터리한 건데. 자, 어쨌거나 오늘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한국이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 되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이것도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던 거예요. 뭐냐니까 중국과 러시아를 따라가면 됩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어, 넘어서면 돼요. 넘어서면 세계 최고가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니까 어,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죠. 에이아이 기술은 중국이 top, 중국, 미국이 아니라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 top이다 이라고 했는데, 이 말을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요. 왜 이해를 못하느냐니까 음, 미국에 보면은 뭐 뭐가 있나요? 어, 오픈 에이아이도 미국이고, 오픈 에이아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미국이고, 그리고 그록인가요? 그록, 그록을 만들고 있는 엑스에이아이, 앨런 머스크도 미국이고, 그리고 각종 오픈소스 뭐 툴루니, 오픈, 뭐 오픈싱크니, 오픈싱크니 다 미국이잖아요. 미국이 아닌 거는 최근 들어서 이제 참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딥시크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또 뭐 manus가 나오고 하는데 이건 아주 최근 얘기란 말이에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미국이 에이아이 기술 개발의 top이 아니냐. 여기 엠아이티라는 대학도 빠질 수가 없고, 스탠포드도 빠질 수가 없고, 버클리도 빠질 수가 없고, 다 뭐 무수하죠. 뭐, 뭐 다 얘기를 할 수가 없을 만큼 많아요. 어, 그러니까 미국이 top이 아니냐라고 하는 건데 이건 매우 피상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술을 누가 더 어, 이론적인 기술을 누가 더 깊이 있게 폭넓게 개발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건 그 기술을 쓰는 거라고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그럼 이 기술을 누가 쓰고 있느냐는 거죠. 쓰고 있는 거는 중국이라. 중국이 어떻게 쓰느냐는 건데 중국은 이미 중국, 어, 중국은 사회 모든 분야, 모든 분야에 이미 깊숙이 에이아이를 적용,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산불 감시, 우리나라 최근에 지금, 지금 삼월 이십구일 이제 겨우 불길이 좀 잡혔죠. 어, 산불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인가 그때 발생했던 산불, 경상남도 산청군 시천면에서 발생했던 산불이 어, 정말 엄청난 피해를 입히고 지금 이제서야 겨우 불길이 잡힌 상황인데 어, 이미 산불 감시에도 오래전부터, 몇 년 전부터 산불 감시와 초기 진화, 초기 진화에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하고 있어요. 에이아이 기술. 그 산불을 초기 진화하는 것도 에이아이예요. 그러니까 드론을 띄워서 드론이 주요한 산림들을 공중을 뱅글뱅글 돌면서 산불이 발생했다는 것을 에이아이가 감지를 하고, 그런 다음에 어, 소화액을 실은 어, 탑재한 드론이 가서 불길을 잡는 겁니다. 초기 진화죠. 불길이 번지기 전에 불길을 바로 어, 포착을 한 불, 산불의 조짐이 보이면은 불, 불꽃의 씨앗만 보이면은 바로 그것을 파악을 해서 초기 진화하는 메커니즘을 이미 몇 년 전부터, 이미 이, 삼 년 전부터 시험적으로 적용하고 있고 지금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는 수준입니다. 어, 비단 산불 감시만 이런 게 아니라 거의 사회의 모든 분야의 에이아이 기술을 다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 절대로 중국을 뛰어넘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기술 개발을 아무리 열심히 한들 그걸 현장에서 쓰지 않는다면 그러면 더 이상 개발이 뭐라고 나 개발의 속도가 붙을 수가 없어요. 그죠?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은 한국이 다시 주제로 돌아와서 최고, 최고의 선진국이 되는 방법은 일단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 일, 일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 기술을, 기술의 중국 기술 활용이라고 나오네요. 활용 수준을 넘어설 만큼 잘 활용하는 거예요. 기술을 개발, 우리도 뭐 딥식 같은 것을 만들어야 된다, 우리도 오픈 에이아이 그런 엘엘엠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정신 나간 얘기를 할 필요가 없고, 그런 건 정신 나간 얘기예요. 우리도 뭐 manus 같은 걸 만들어야 된다, 그거는 정신 나간 얘기는 아니에요. 음, 그거는 음, 타당성이 있죠. 어, 한국도 manus 같은 그런, 어, 일종의 자율주행 시스템이죠. 엘엘엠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만드는 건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엘엘엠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는 그건 의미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니까 이미 개발된 기술들을 어떻게 하면 중국보다 더 잘 활용하느냐는 거죠. 그럼 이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 있느냐니까 중국과 협력하는 거예요. 중국이 이미 개발한 기술들, 현장에서 개발한 기술이 무수히 많이 있어요. 그 무수히 많은 기술들을 최대한 빨리 흡수하는 거죠. 최대한 빨리 흡수하고, 그런 다음에 중국과 함께, 중국과 공동이죠. 과 공동으로 비알아이 프로젝트의 진행, 프로젝트를 추진함. 비알아이는 신실, 새로운 실크로드예요. Belt and Road Initiative잖아요. 세계 인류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프로젝트입니다. 가장 큰고 가장 큰 규모이고 가장 성공적인 프로젝트 두 개를 뽑으라, 꼽으라고 한다면은 만리장성하고 비알아이예요. <laughs> 이거 객관적인 겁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한국, 한국 입장에서는 러시아는 뭐라고 해야 되나요? 러시아는 문자 그대로 기회의 땅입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천구백구십일 년도, 그러니까 어, 그의 러시아가 음, 소련이 해체되고 난 뒤에 러시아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를 역사를 조금만 공부해 보면은 알 수 있어요. 정말 처참하기 짝이 없는, 어, 전쟁을 겪지 않고서도 국민들의 평균 수명이 불과 사, 오 년 사이에 칠 년, 육 년이 줄어든 그런 엄청난 재앙을 겪었잖아요. 그런 엄청난 재앙을 겪은 지, 겪고 나서 지금의 대통령 푸틴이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불과 이십여 년 만에 세계 사 위 경제대국이 된 거예요. 그게 어떤 의미인지가 되시나요? 우리 한국이 육이오 전쟁 끝나고, 어, 오십삼 년도에 휴전협정하고 이십 년 지나서 칠십삼 년도에 세계 사 위, 어, 세계 십 위 경제대국이 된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걸 해냈어요. 그죠? 그럼 러시아가 어떻게 그걸 가능하게 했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러시아 경제 성장의 비결이 무엇인가? 파악해보면 하나밖에 없어요. 국제협력입니다.
특히 중국과의 협력. 특히 중국. 지금 보시면은 세계 어, 경제 구조가 지금 음, 어떻게 되나요? 세계 패턴 어, 경제라든가 정치 권력이라든가 어떤 어, 패권 지도를 보면은 미국과 유럽이 한 축이고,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가 한 축이란 말이에요. 근데 역할 분담이 돼 있어요. 중국이 주로 경제 파트를 담당하고 러시아가 주로 외교 파트를 담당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 이른바 비알아이 참여하고 있는 백삼십 개 국가, 국가 간의 협력체제, 체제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이 최선진국이 되는 방법 간단하죠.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 수준을 넘어설 만큼 에이아이 기술을 잘 활용하는 것, 그것이 하나이고, 두 번째는 이들 비알아이 백삼십 개 국가 간의 협력체제에 중국, 러시아와 함께 여기에 중국, 러시아, 한, 한국의 삼두체제, 삼두체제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요게 한국이 세계 최선진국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어, 지금까지 이런 국제적인 흐름, 세계사적인 흐름, 어느 한 국가가 나아가야 될 방향, 이런 측면에서는 정말, 아, 정말 훌륭하게 잘 맞췄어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큰 흐름은. 다만 다시 얘기하지만은 자기 앞가림은 못해요.